시사인의 변진경기자. 일본산 수산물이 온다. 일본발 오염수가 온다. 간만에 너무 좋은 기사를 봤어요. 와, 그래, 이런 게 기사고 이게 기자지. 이런 기사를 제가 발견을 해서 요거는 좀 긴데 제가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변진경기자. 바다의 파인애플이라고 불리는 수산물이 있는데요. 일본어로는 호야, 최대 생산지 미야기현, 연간 12,000톤을 생산하는데 7,000톤이 한국으로 수출이 됐습니다. 자, 지금은 미야기현에서 잡히는 호야 7,000톤 모두 폐기 처분되고 있어요. 도쿄전력이 키로당 단가를 정해 호야 생산자에게 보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멍게예요. 자, 멍게는 수입재개 요청을 받아들였다, 아니다, 멍게라는 단어가 나왔다, 안 나왔다, 이런 진실게임과 정쟁이 불거진 그 멍게인데요. 멍게는 시작에 불과하다, 이러면서 기사가 출발합니다. 도쿄전력은 후쿠시마 제1원전 냉각수 탱크에서 방사능 오염수 300여 톤이 바다로 유출되었다는 사실을 시인한 적이 있어요. 한국 정부가 그래서 수산물 수입을 전면 금지했습니다. 일본이 강하게 반발을 하고 WTO에 제소까지 했어요. 그러나 오염수 300여 톤이 유출됐잖아. 그러니까 수출 금지하는 것 괜찮아 라고 WTO가 한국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일본산 수산물이 아예 수입되지 않는 건 아니다. 일본 21개 현 중 8개 현 수산물만 들어오지 못할 뿐이다. 한국에서 유통되는 수입산 수산물 중 일본산 비중입니다. 가리비, 돔, 가오리, 멍게, 능성어, 방어, 병어. 나는 멍게는 잘 안 먹고 능성어는 어차피 비싸서 안 먹고 방어 좋아하는데 이게 100% 일본산이었어? 방어가? 나 방어 진짜 좋아하거든? 아, 나 정말. 물론 여러분들 여기에서 우리가 너무 걱정할 필요가 있는 건 아닌 게, 여러분들도 좋아하는 입질의 추억님 있죠? 유튜버 입질의 추억님이 이 일본산 수산물에 대해서 지금 수입되고 있는 일본산 수산물은 후쿠시마 쪽하고 전혀 관계없는 반대쪽, 그러니까 우리나라와 맞닿아 있는 쪽에서 잡히는 것들을 우리가 수입을 한다라고 하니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긴 하더라고요. 이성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기사가 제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이유가 후반부에 나오는데요. 기사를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산 수산물은 곳곳에서 유통되지만 소비자들이 잘 모르고 사먹는 경우도 다반사다. 음식점에서 반드시 원산지를 표기해야 하는 수산물 품목은 이제껏 15가지에 불과했다. 올해 7월부터 멍게, 방어, 가리비, 전복, 부세, 조기 5개 품목도 원산지 표시가 의무화되었다. 이때까지 멍게, 방어 이런 건 원산지 표시 의무화가 아니었다는 거야. 몰랐어. 횟집에서 제공하는 방어와 멍게도 이제는 중국산, 일본산 등 원산지를 공개해야 된다. 올해 7월부터야. 몰랐어. 모두 정직하게 표기되지는 않는다. 일본산 수산물 국내산 등으로 속여 판매하다가 적발된 것이 403건. 속이는 것도 있다는 거죠. 자, 윤석열은 후쿠시마 수산물이 국내로 들어오는 일은 결코 없을 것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죠. 하지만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대해서는 국민들을 내가 시간이 걸려도 설득하겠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 아닙니까? 인간이 아니에요. 이거 대통령이 될 수도 없는 놈이. 하지만 더 큰 문제가 다가오고 있다. 지금까지는 방사능에 오염된 일본 수산물이 걱정이었다면 이제는 바닷물 전체를 걱정해야 할 상황에 놓였다. 지금도 하루에 100톤씩 방사능 오염수가 쌓여가고 있다. 2023년 2월 현재 132만 톤의 오염수가 모여 있는데 전체 용량의 96%가 차버린 거예요. 이러니까 일본 입장에서는 오염수를 방류해야 된다라고 자꾸 얘기를 하는 거고, 이 탱크 속에 물을 다 내보내려면 적어도 30년 이상이 걸린다. 와우. 이 기사를 칭찬하는 내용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하지만 일본 정부는 자국민조차 아직 설득하지 못한 상황이다. 어업인들의 반발이 가장 격렬하다. 일본 정부와 도쿄 전력은 관계자의 이해 없이는 처리수에 어떠한 처분도 하지 않는다라는 약속을 하고 그 내용을 문서로까지 남겼어. 자, 일본 국민들을 대상으로 설문한 결과 국민 51.9%가 오염수 방출에 대해 국민의 이해를 얻지 못했다라는 문장에 동의를 했고, 어업을 중심으로 한 관계자의 이해를 얻을 때까지는 방출해서는 안 된다 해도 42.3%가 동의를 했어요. 반면에 국민의 이해가 얻어지고 있다는 6.5%, 관계자의 이해를 얻지 못해도 방출해야 한다는 설문에는 5.6%가 동의했습니다. 일본 국민들도 오염수 방류에 반대하고 있다는 거예요. 일본은 후쿠시마 원전 처리수가 일으킬 해양수산물 방사능 오염도가 미미할 것이라고 주장한다. 자, 시사인의 이 기사가 정말 마음에 들지만 원전 처리수라는 표현은 좀 마음에 들지 않아요. 이건 일본이 쓰는 표현입니다. 자기네들이 오염수를 다 처리했다 그래서 처리수라고 부르는데요. 처리됐는지 안 됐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객관적으로 투명하게 검사를 공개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처리수라는 표현은 조금 거슬리기는 해요. 하지만 일본 바깥의 생각은 다르다. 처리수가 방출되었을 경우 후쿠시마산 식품이 매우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응답은 일본을 제외한 국가에서 60%를 넘었다. 한국 93%, 중국 87%, 독일 82%, 프랑스 77%, 타이완 76%, 미국 74%. 전 세계적인 여론은 일본 편이 아니다. 먼 나라조차도 위험하다고 하는데 바로 옆에 붙어있는 한국이 괜찮다. 이러고 앉아있는 게 현실이라는 거예요. 한국 정부는 후쿠시마 오염수 방출에 대한 일본의 양해 요청의 세 가지 기준, 국제기준 검증, 과학적 방식, 한국 전문가의 참여를 조건으로 내걸고 있는데 IAEA가 조사해 안전성에 문제가 없다는 결론이 나오면 이를 받아들일 확률이 매우 높다. 등신들이지. 호구지. 수산물은 수입을 금지해서 국내 유입을 차단할 수 있지만 흐르는 바닷물을 막을 수가 없다. 후쿠시마 오염수 방출은 일본산뿐 아니라 한국 수산물의 문제이기도 하다. 이런 논조는 정말 마음에 듭니다. 시뮬레이션 한 결과 후쿠시마에서 방출한 오염수는 4, 5년 뒤 본격적으로 한국 해역에 유입될 것으로 예측이 되는데 연구진은 방사능 물질이 바닷물에 희석돼 분석기기로 검출되지 않을 정도의 미미한 양일 것이라고 발표했지만 이 분석 결과는요, 일본 측이 공개하는 데이터를 모두 신뢰한다는 전제 아래서 나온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제가 빠그러지면 모든 게 의미가 없다, 이 말이죠. 실제로 영향이 미미하다고 쳐도 먹을거리에 대한 두려움은 과학을 넘어선 심리적 문제다. 국산 수산물이 입을 타격도 불가피하다. 설문조사에서 응답자의 83.4%가 후쿠시마 오염수가 방류되면 수산물 소비를 줄이겠다. 이런 분석 너무 좋죠. 과학이 문제가 아니다. 이건 심리적인 문제가 크다. 우리 수산물, 우리 어업들 작살난다 이거예요. 수산업계는 지난해까지만 해도 적극적으로 반대에 나섰습니다. 문재인 정부 때는 적극적으로 막 데모하고 막아라 난리 쳤다는 거야. 예정된 방출 시기가 코앞에 다가온 지금은 오히려 조용하다. 데모해봐야 안 듣는다는 걸 알았다는 거야. 데모하다가 괜히 찍혀서 불이익당할까봐 쫄아 있다는 거야. 만만한 문재인 정부에서만 그렇게 빠득빠득 대들고 자기들 이익에 그냥 움직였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조용해요 지금. 강자한테 약하고 약자한테 강하고 누가 챙겨줬어? 어민들 누가 챙겨줬냐고. 오염수 방류에 적극적으로 반대한 정권 어디야? 그런데 니들 누구 찍었어? 니들 윤석열 찍었잖아. 윤석열 찍었잖아. 그런데 조용해. 지금은 데모도 안 해. 최악의 상황을 어느 정도는 받아들이고 반쯤은 포기한 상태다. 반쯤은 포기한 상태일까요? 지금 데모하다가 찍히면 불이익 줄까봐 쫄아가지고 자기들이 이찍해놓고 오염수 방류를 그냥 나몰라라 하고 있다는 게 보도가 돼도 대들지 않는다는 거.
이게 이직들이다. 지금 상황에서는 할 수 있는 게 사실상 너무 없다. 방출하지 않으면 정말 좋겠지만 개인적으로 방출을 막을 수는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든다. 한심하죠. 한심해요. 이럴 때일수록 들이받아야 될 거 아니야. 니들의 목숨이 걸린 거야 이거. 방류하는 순간 우리나라 사람들 수산물 안 먹어. 안 먹는다고. 나 같아도 안 먹어. 그냥 찝찝해. 안 먹어. 안 먹어도 되지 뭐. 고기나 먹지 뭐. 안 먹을 거라니까? 어민들 어떡할 건데? 지금이야말로 기를 쓰고 목숨 걸고 사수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놓고 뭐라고 하냐? 국민들이 수산물을 멀리하지 않도록 국가에서 대책을 빨리 세워줘야 한다. 데모하라고. 그럼 왜 안 해? 왜 안 합니까? 문재인 정부 때는 그렇게 빠득빠득 대들면서 아주 그냥 문재인이 나라 망하겠다고 바락바락 대들고 난리치더니만 지금은 조용해. 이 노예근성이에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선 넘으면 밟아줘야 돼. 민주정부도 데모하고 이런 애들 잘 들어주고 협상하다가 선 넘어가면 그냥 밟아버려야 돼요. 한번 본보기를 보여야 돼. 그렇지 않으면 지들이 왕인 줄 알아. 지금도 대책이 이미 너무 늦었다. 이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 기사가 좀 길지만 전부 다 가져와서 조금 요약을 해드렸는데 어때요? 굉장히 좀 깊이가 있죠. 시사인의 변진경기자가 쓴 기사예요. 뭐 시사인이 이제 주간지기도 하니까 조금 깊이 있는 기사를 쓸 수 있는 것도 맞지만 우리가 이런 기사를 보고 정말 칭찬도 해주고 추천도 하고 해야지 돼. 그러니까 우리도 좀 반성해야 되는 게 일단 기사가 길어? 안 읽어. 길면 안 읽어. 그러니까 제목 장사에 세 줄 요약에 내용도 없고 이런 기사들이 넘쳐나는 거예요. 정말 참 기사 잘 썼죠. 현재 상황, 앞으로 벌어질 일들 깊이 있는 분석, 데이터를 가지고 오고 간만에 기자가 쓴 기사를 발견을 해서 좋은 정보도 많이 들어있고 그래서 길지만 좀 가져와 봤습니다. 긴 거 여러분들에게 조금 축약해서 한번 전달해 드린 거예요. 이런 좋은 기사가 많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기사가 좀 표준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시사인의 변진경기자. 아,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좋은 기사 감사합니다.